이번에는 우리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여기 통에 보시면요. 한 사람이 매년 이만큼의 플라스틱 컵을 사용했다고 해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많은 일회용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그대로 방치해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세계가 어떻게 될까? 오염이 되겠죠?
네.
네, 엄청납니다. 우리 플라스틱이 총 생산량이 한 83톤이 돼요. 그 중에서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은 얼마나 몇 프로나 될까요?
한 10%?
10%? 친구는?
1.5.
1.5? 친구는?
1%.
1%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네, 불과 7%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 나머지 것들은 다 어디가 있을까요?
바다에 매립해요.
바다에 떠다니거나 땅에 매립되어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쓰고 있는 것도 지금 다 쓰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 플라스틱이니까 그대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태워요.
엄청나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요, 재활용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리를 이동할까요? 여기서 재활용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TV 광고에서 페트병을 버릴 때 어떻게 하는지 방송이 나오는데요. 페트병은 페트병대로, 뚜껑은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뚜껑 따로, 그리고 여기 붙어있는 라벨은 라벨대로 따로 버립니다. 이렇게 모은 페트병은요, 재활용이 되는데요. 이 재활용되는 페트병을 분쇄를 하고요, 녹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를 페트병을 분쇄되는 과정 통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뭐야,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어떡해?
왜 깨지고 있어?
분쇄가 된 플라스틱은 아래로 떨어지게 되고요. 아래에 모여있는 우리 조각들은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모여지게 됩니다. 모여진 우리 조각들은요, 여기 관이 보이시나요? 이 쇠관은 한 300도 되는 온도인데요. 안에는 스크류가 계속 돌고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조각들은 이 쇠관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녹겠죠? 녹으면 앞쪽에 금형틀이 있는 입구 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이렇게 닫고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은 플라스틱이 금형틀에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식게 돼서 빼게 되면 사출 성형 휴대폰 거치대가 만들어집니다.
뭐가 만들어졌나요?
공룡.
공룡, 맞아요.
공룡 모양.
공룡 모양의 휴대폰 거치대가 만들어졌습니다. 뭐 어떤 공룡이죠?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오, 역시 잘 알고 있군요. 브라키오사우루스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게 여기 사출 성형이라고 합니다. 플라스틱 전시물을 보시면요. 우리 페트병은 세척과 분쇄 작업을 통해서 재생섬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재생섬유는요, 의류, 신발, 가방, 발매트 여러 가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야.
우와, 신기하다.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네.
네. 오, 특히 뭐가 재밌었어요?
저는 플라스틱을 분해해서 재활용하는 기기가 정말 신기했어요.
친구는?
저는 펠렛 만져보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오, 그랬구나. 친구는?
저는 해골 체험하는 게 재밌어요.
아, 그랬구나. 여기는 항상 다양한 전시가 열리니까 다음에 전시할 때 또 들려주세요.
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안녕.
안녕!